국제약품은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국제약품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십일, 이십칠 퍼센트 상승한 육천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대비 약 이십이, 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팔천백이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삼천오백삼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육일 사천육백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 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국제약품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사십오, 칠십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십칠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삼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삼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 가장 많은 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 점 영일 퍼센트에서 약 이 점 팔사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일 약 사 점 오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약 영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천삼백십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천백칠십육억 대비 약 십일 점 삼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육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이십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삼십일 점 삼팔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구십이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오십팔억 대비 약 마이너스 오십칠 점 삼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칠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 국제약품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십삼 점 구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십 점 칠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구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구이 배에 비해 약 백십이 점 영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육 점 육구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십사 점 영삼 퍼센트입니다.
국제약품의 시가총액은 천이백구십억 칠천사백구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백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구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오십팔 위입니다. 매출액은 천삼백십억 오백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이백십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칠십삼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오십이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육억 오천팔백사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육백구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사십팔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육십칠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구십이억 육천백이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구백육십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칠십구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칠십육 위입니다. 지난 삼 년간 국제약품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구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십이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